성숙한 신앙의 3대 표징이라 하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상고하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하루하루 지날수록 날이 갈수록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것은 마땅한 일이고, 또 그것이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뜻, 그것이 성장이고 성숙이라면 우리가 퇴보해서는 안 되겠다, 정체해서는 안 되겠다, 성장하고 성숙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자녀된 우리 성도들의 신앙이, 우리 속사람이 자꾸 어린아이 신앙에서 성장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 보이지 않는 섭리 가운데 하나님은 그 은혜의 손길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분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를 읽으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그냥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상당한 세월이 흐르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숙한 신앙을 점차 가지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창세기 12장에 나이 70에 부름받았는데 이 창세기 18장에 오면 이제 100살이 다 됐습니다. 그래서 30년의 세월이 창세기 12장에서 18장 사이에 흘러간 겁니다. 하나님이 연단도 하시고 사건도 겪게 하시고 시련도 이겨내게 하시면서 아브라함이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고 더 하나님을 찾게 만들고, 그러면서 아브라함의 믿음이 성장하게 되고 그 믿음이 더욱 성숙한 믿음이 되어졌다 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1장 6절에 보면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하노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 자녀된 이 일이 정말 선한 일인데 그 일을 시작하신 이가 누구냐? 나를 거듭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믿음 주셔서 믿게 하신 성령님이다 이 말. 하나님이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시작한 일은 누가 마치느냐? 하나님이 또 맞춰주시는데 그 기간에 믿음이 더 성숙한 신앙이 빨리 되는 사람도 있고 늦되는 사람도 있다 이 말이죠.
대부분의 자녀들에게 부모는 똑같이 관심을 주고 사랑을 주고 양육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나 자녀들의 성장은 차이가 납니다. 부모의 기대에 맞게 그저 병치레 많이 안 하고 잘 자라나는 아이가 있는 반면에 또 어긋나가거나 또 중간에 그 홍역으로 죽거나 뭐 이렇게 잘못되는 부모의 기대에 못 미치는 이런 자녀들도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신앙이 빨리 자라서 일찍 믿은 사람보다 오히려 믿음이 출중한 그런 분이 있는가 하면은 신앙생활 한 지는 연조는 오래됐는데 믿음은 맨날 여전히 어린아이 상태로 머물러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브라함의 몸매가 어떤 면에서 성숙한 신앙이라고 할 수 있느냐, 그것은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그 앞에 1절에서 15절까지 나오는 말씀, 그 아브라함이 온갖 정성을 다해서 길 가던 나그네를 자기 집에 오게 해서 정성껏 대접하는 모습, 그것이 성숙한 신앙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나그네 세 분이 사실은 누구냐? 두 사람은 천사가 변해 이렇게 육신의 모습으로 변장하고 온 것이고, 한 분은 하나님이신데 이분이 성부 하나님이냐 성령 하나님이냐 성자 예수님이냐 이렇게 신학자들의 의논이 많은데 베들레헴에 탄생하기 전 예수님이셨을 거다. 이게 지배적인 해석입니다. 그래서 여기 오늘 나오시는 세 분 나그네 중에 한 분은 하나님이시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이웃을 귀하게 여기고 이웃을 잘 대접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 인정받는 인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같은 사람으로 태어나서 같은 사람을 막 박대하고 너무 인색하게 대하고 너무 무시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싫어합니다. 왜? 나를 귀하게 만들었듯이 그 사람도 하나님이 귀하게 만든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이기 때문에 우리가 내가 귀중하면 너도 귀중하다 이렇게 알고 접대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처럼 사람 대접 귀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의 신앙 성숙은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려고 노력한 거, 이것이 우리가 본받을 만한 성숙한 신앙의 모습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창세기 18장에서 하나님과 아브라함은 처음으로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교제했습니다. 왜? 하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변장하고 왔으니까 직접 뵙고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이런 영광을 누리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베푼 식탁에서 맛있게 음식을 대접받고 휴식을 취했습니다. 그리고 손님을 잘 접대하는 아브라함이 보기에 흐뭇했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유쾌해져 가지고 기분이 좋으셔서 아브라함과 담소를 나눴습니다. 하나님과 아브라함은 서로 대화 중에 만족한 시간을 보냈을 겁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본문 18장에 와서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관계가 이전과는 다르게 더 업그레이드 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대신관계가 더 발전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12장부터 17장까지 30년의 세월이 흐르는 동안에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관계를 간단한 사자성어로 표현하면 주종 관계입니다. 하나님은 주인이시고 아브라함은 종의 모습으로 주종 관계입니다. 하지만 창세기 여기 18장에 들어오게 되면 그러던 주종 관계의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달라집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사람으로 나타나신 것은 이제 하나님 편에서 아브라함과의 관계를 더 가까이 하시려는, 더 친밀해지시려는 그런 계기를 하나님께서 스스로 만드신 것입니다. 주인과 종의 관계가 아니라 지금 이 창세기 18장에서는 하나님은 손님으로 찾아오시고 아브라함은 음식을 대접하는 주인이니까 주인하고 손님처럼 관계가 발전했습니다. 주종 관계가 아니라 주인과 손님과의 관계로 이렇게 발전합니다. 그런데 이 주인과 손님과의 관계에서 오늘 성경을 보면 한 단계 더 발전합니다. 그건 무슨 관계냐? 친구 관계. 하나님한테 감히 친구할 수 없는데 하나님이 너 내 친구해, 그렇게 여겨주시는 겁니다. 주인과 종의 관계에서 주인과 손님 관계로 발전하더니 조금 있다가 이제 친구 관계로 발전하는 이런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얼마나 좋아했던지 너는 내 벗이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을 친구처럼 대어주셨습니다. 이것을 보면은 아브라함을 얼마나 친구처럼 귀히 여겼던지 두 가지 비밀을 알려줘. 하나는 네 가문의 장래가 이렇게 될 것이다. 하나는 네 조카 롯이 사는 소돔과 고모라는 이렇게 될 것이다. 탁 알려주십니다. 그건 뭐냐? 아브라함을 사랑하사 친구처럼 대하고 그에게 비밀을 알려주는 하나님의 자상한 모습입니다. 아브라함아, 내가 너에게는 말해주마 하고서 알려주는 말씀. 그러므로 여러분 기도 많이 하고 하나님과 친해지면 기도 중에 성령님이 영감으로 알게 해주십니다.
여러분이 이런 은혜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뭐 해줘서? 친밀해져서. 그래갖고 우리가 영감을 받고 깨달음을 받고 아유 기도 중에 막 느껴지고 믿어지고 이런 역사가 많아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아, 오늘날도 하나님은 자기하고 친한 사람에게는 미리미리 가사도 알려주시고 할 일도 알려주시고 마음의 확신도 주시고 그러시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신앙이 깊어질수록 기도를 자꾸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중에 기도 많이 한 사람은 기도 덜 한 사람보다 신앙이 훨씬 빨리 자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더 빨리 친밀해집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이 중보기도하는 모습을 본받아야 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사랑을 받으니까 아브라함이 딱 멈추니까 하나님도 멈춰서서 들어준 것처럼 여러분이 하나님과 친해지면, 여러분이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다른 것 신경 안 쓰고 여러분의 기도를 신경 쓰신다는 거예요. 주의 깊게 들으신다 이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오늘 18절 말씀 보면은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뭐냐? 아브라함이 기도하면 망할 나라도 안 망하게 해줄 수가 있다 이거예요. 이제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이 나라의 악한 자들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해야 되겠고, 꼴까닥 망해야 할 나라지만 하나님이 살려주시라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아브라함의 성숙한 신앙 세 번째 표징 중보기도를 본받으시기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나도 중보기도 해야 되겠다. 예.